점 지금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요, 발바닥이, 발바닥 양쪽이 다 그냥 이렇게 밑바닥이 많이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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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전기, 그 찌릿찌릿 하는 거 그렇게 또 아프고, 어느 때는 또 욱신욱신 이렇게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게 좀 몇 개월 됐거든요.
네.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걸을 때는 괜찮은데 신발을 벗고 그 거실을 걸으면 양말을 신고 걸어도 우둘두둘하고 자갈밭 걷는 것 같이 그래요.
예.
그리고 그냥 그 또 때로는 그냥 또 뜨뜻하게 좀 한다든지 그래서 족욕을 좀 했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침을 좀 맞았어요. 한의원에 가서.
네.
근데 이제는 그게 잘 효과가 보다가 좀 안, 요즘엔 계속 그냥 그렇게 아파요.
네. 어머니 지금 이제 굉장히 말씀을 정확하게 잘 하시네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듣는 것도 잘 들리시나 봐요.
근데 제가요, 오른쪽은 잘 들리는데 왼쪽은 이명이 있어요.
예. 아, 왼쪽은, 예.
네, 그리고 잘 안 들려요.
그래도 지금, 아, 작은 소리.
이렇게 세밀한 게 안 들려요.
예.
네.
그래도 칠십오 세 연세에 비하면은 말씀하신 말씀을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네. 아이고, 무슨, 아이고, 원장님.
<laughs> 아, 아주 전달력이 너무 좋으시고 또박또박 말씀 발음도 좋으시고 증상 표현도 너무나 정확하게, 어, 제가 이제 칠십 대 어르신들 이제 증상 듣다 보면은 잘 이제 전달이 좀 안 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어머님 증상은 지금 제가 아주 눈에 선하게 정확하게 이제 들어올 정도로 아주 표현을 정확하게 해주셨는데요.
<laughs> 근데 아픈 데가, 네. 네. 아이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칠십오 세시다 보니까 이제 발이 우리 몸에서 이제 신발 역할이거든요.
네. 네. 네.
예, 신발이 그래서 칠십오 년을 신고 다니시는 신발이 됐습니다.
네.
신발이.
네.
그래서 이제 사십 대, 사십 대에서 발바닥 아픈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어머니.
네. 네.
사십 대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 이제 발바닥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제일 밑에 있잖아요.
네.
체중을 항상 싣고 있잖아요. 걸어다니고 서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십 대들도 잘 안 낫는 게 사실 발바닥이에요.
어.
그 족저근막염이라고 해서 자꾸 이게 치료해도 나았다가 금방 다시 아파진 경우 많고요.
네, 네. 어.
치료해도 수개월 이상 안 낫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칠십 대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잘 안 낫는 경우가 많아요. 발바닥은.
그렇죠. 예.
그 지금 자갈밭 걷는 것 같은 느낌, 욱신욱신거리는 느낌.
네.
발바닥에, 어, 우리 스펀지 역할이 되는데 발바닥이 거기가 이제 많이 약해진 거예요.
네.
발바닥에 완충작용이 약해져서, 어, 쿠션 작용이 떨어진 거죠.
네, 네.
그래서 자갈밭 밟는 것처럼 마치 뼈가 직접 발바닥에 닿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그 느껴지는 거거든요.
네.
어머니 말씀하신 게. 그러니까 발바닥 뼈의 그 느낌입니다.
네.
그 울퉁불퉁한 느낌이. 그러니까 굉장히 신경이 쓰이신 건데, 예, 아프죠.
아파요, 신경보다.
발, 걸을 때마다 그 느낌이 오니까 굉장히 아픈데, 족욕은 상당히 잘 하셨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침치료도 이제 좋았고요.
네.
어, 그리고 이런 경우는 걷는 자세를 좀 바꿔보실 필요가 있어요. 칠십 대 어머님들은요, 이게 약간 허리를 구부리고 걸으시는 경우가 있거나 어깨를 굽은 상태에서 걸으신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걸을 때
네.
발 뒤꿈치가 닿으면서 발 중간이 닿으면서 발 앞쪽으로 가면서 엄지발가락이 마지막에 닿으면서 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 걸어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람이 이게 나이가 들어가다 보면은 발의 앞부분으로 먼저 이렇게 착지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예, 그래서 발 뒤꿈치부터 닿으면서 발 앞으로 순차적으로 앞으로 밟는 그 연습을 집에서 조금 하시면서 보행 자세를 좀 바꿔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제가요, 그 허리는 굽히지 않고 반듯하게 바로 걷는데 원장님 말씀한 것은 뒤꿈치를 먼저 닿고 가서 엄지 발가락 늦게 그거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 예, 예. 네. 예. 아, 그러세요?
네, 그걸 그렇게 하면 좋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는 아직 못하고 있는데 허리는 안 굽히고 바른 자세로 걸어요.
네. 아, 예. 예.
걷는 건요.
지금 그 말씀도 아주 정확하게 하시고 조리 있게 너무 표현을 잘하시기 때문에 아마 척추 상태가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척추가 굽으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없거든요. 칠십 대에. 그러니까 어머님이 아마 척추 상태는 좋으신 것 같은데 보행 자세가, 보행 자세에서 발 착지 순서가 좀 좋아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족욕이나 침치료 이런 거는 병행을 하시고요, 어머니.
네.
그 다음에 발 뒤꿈치에 발, 발바닥에 용천혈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네, 네. 네. 용천대 가운데요?
예, 가운데. 거기 쑥 눌러보면은 굉장히 아픈 데 있거든요.
네. 네.
거기를 좀 자주 눌러주시고요.
네.
보행을 바꾸셔야 돼요. 왜냐하면 무슨 치료를 하든 간에 발이 제대로 착지가 안 되면 아파요.
네.
왜냐하면 발 모양이라는 것은 원래 뒤꿈치부터 닿으면서 발 앞쪽으로 닿으면서 순차적으로 걸어가게 해부학적으로 돼 있어요.
네.
신이 우리 사람의 발뼈를 만들 때 발이 이렇게 아치가 있어요. 아치가. 발바닥을 보면은요. 그러니까 평발이라고 있, 있잖아요, 어머니.
네. 네, 네.
어, 평발 모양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발은 가운데가 떠 있어야 돼요, 아치가.
네. 네.
그래서 체중이 분산되면서 걸어야 되는데 아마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이 보행이 올바르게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은 지금 척추는 반듯하게 펴지시고 나이에 비해서 아주 좋으신 것 같은데 아마 보행만 조금 고치시면은 아마 좀 더 좋아지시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네. 무슨 다른 약을 먹는 거나 그런 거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어머니 같은 경우, 예, 아, 그래요?
한의원에서 약도 먹었어요. 그리고 침은 계속 맞는 게 괜찮아요?
예, 침은 이제 약하게, 연세가 있으시니까 너무 세게 맞지 마시고 약하게 맞는데, 이런 경우는 신정격, 어머니 발바닥이 아플 때는 신정격이라는 사암침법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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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정격.
신정격, 이걸 한의원에 가서 말씀하시면 이제 다 선생님들이 잘 알아서 놔주시는데, 신정격이라는 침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태백, 태계 이렇게 놔주는 침이 있어요. 태백, 태계라는 혈자리에 놔주는 침이 있는데, 어, 이것을 놓으면은 뼈가 좀 강화되는 효과가 있고 발바닥이 좀 튼튼해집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참고하십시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상담 전화 고맙습니다.